신의 금속을 처음으로 손에 쥔 자들, 그들의 손끝에서 세상은 다시 태어났다. 기원전 1600년경, 지금의 터키 중부, 아나톨리아 고원. 그곳에서 인류의 역사를 바꾼 검은 돌이 발견되었습니다. 그 돌은 우연히 불에 던져졌고 붉은 용암처럼 흘러나온 쇳빛 액체와 함께 청동의 시대는 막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시대, 철의 제국이 세상에 등장했습니다. 히타이트. 그들의 이름 앞에서 이집트의 파라오조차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러나 영원할 것 같던 제국은 불타올랐고 어느 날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과연 거대한 강철의 제국을 하루아침에 무너뜨린 그들은 누구였을까요? 기원전 1600년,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 사이 아나톨리아 고원. 이 척박한 땅에 철을 재련하는 신비의 기술을 가진 민족이 나타났습니다. 청동보다 강하고 돌보다 단단한 금속. 그들은 철을 독점하며 거대한 제국을 세웠습니다. 철의 제국 히타이트. 그들은 해발 1000m 고원 위에 거대한 요새 도시 하투샤를 세우고 세력을 확장해 나갔습니다. 히타이트인들은 철을 신의 선물이라 여겼습니다. 철을 다루는 법은 왕과 사제에게만 허락되었고 백성들은 철을 신의 불이라 부르며 감히 손을 댈 수조차 없었습니다. 철은 곧 권력이 되었고 그렇게 히타이트는 철로 무장한 세계 최고의 제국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번개처럼 빠른 전차와 부서지지 않는 창으로 전장을 지배했고 대륙을 가로지르며 주변 부족들을 차례로 복속시켰습니다. 청동으로 싸우던 이웃 국가들은 히타이트의 전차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무너져갔습니다. 히타이트, 그들은 고대 세계의 패권자가 되었습니다. 철로 무장한 세계 최강의 전차군단. 기원전 13세기 히타이트 제국은 절정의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아나톨리아를 넘어 시리아와 메소포타미아 북부까지 세력을 확장하며 고대 세계의 중심에 섰습니다. 히타이트의 전차가 지나가면 대지가 흔들리고 하늘이 울린다. 그 전차에는 특별한 비밀이 있었습니다. 고대의 대부분 전차는 2명이 탑승했습니다. 하지만 히타이트의 전차에는 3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말을 조종하는 마부, 방패를 든 방패병, 그리고 치명적인 철검을 쥔 전사. 3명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대지를 가르는 순간 전장은 이미 그들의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철제 무기와 전차는 모든 적을 압도했고 히타이트는 전쟁의 제국이라 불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남쪽에는 또 다른 제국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집트. 두 제국은 같은 목표를 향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시리아의 요충지, 카데시. 무역로와 전략 거점을 차지하는 자가 고대 세계의 패권을 쥘 수 있었습니다. 기원전 1274년 히타이트의 왕 무와탈리 2세, 이집트의 파라오 람세스 2세. 역사상 최초로 기록된 대규모 전차전이 벌어졌습니다.
수천 대의 전차, 수만 명의 병사가 부딪혔고 대지는 피로 물들었습니다. 전장은 혼돈이었습니다. 람세스의 군대는 매복에 걸려 패퇴했고 히타이트의 전차는 진흙 속에서 멈춰섰습니다. 양측은 끝내 승패를 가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전쟁보다 더 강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히타이트와 이집트는 인류 최초의 평화조약을 체결했습니다. 점토판에 새겨진 그 조약은 지금도 이집트의 카르나크 신전과 터키의 앙카라 박물관에 남아있습니다. 히타이트는 그로써 이집트, 바빌로니아, 아시리아와 함께 고대 4대 제국의 한 축으로 군림했습니다. 철의 제국 히타이트, 그들의 이름은 세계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철로도 막지 못한 균열, 내부에서 시작된 붕괴. 기원전 1200년 무렵 찬란하던 히타이트 제국에 이상징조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이 더 이상 비를 내리지 않았습니다. 강과 들은 메말랐고 가축은 쓰러졌습니다. 기후의 변화, 그것이 제국의 첫 번째 균열이었습니다. 풍요로운 수확을 빌던 제사장은 이제 신에게 비를 구걸해야 했습니다. 굶주림은 백성의 분노로 번졌고 각 지방의 영주들은 왕의 명령을 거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왕권은 흔들렸고 제국의 질서는 서서히 무너졌습니다. 이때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이미 그들의 발밑에서 제국은 무너지고 있었다는 것을. 한때 철로 세상을 지배했던 제국은 이제 내부에서부터 서서히 썩어가고 있었습니다. 제국을 삼킨 파도, 사라진 제국의 미스터리. 어느 날 히타이트 서쪽 해안에서 이상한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바다에서 온 자들이 도시를 불태우고 있다. 이름조차 분명하지 않았던 그들을 이집트 비문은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바다에서 온 자들, 바다민족. 히타이트는 이미 기근과 내분으로 약해져 있었습니다. 그 틈을 타 바다에서 온 자들이 제국의 해안 도시를 습격했습니다. 히타이트의 항구는 불타올랐고 철광로는 멈췄으며 교역로는 끊어졌습니다. 불길은 내륙으로 번졌고 수도 하투샤로 향하는 길목의 도시들이 하나씩 무너졌습니다. 마침내 그 불길은 제국의 심장 하투샤에 닿았습니다. 도시는 불타올랐고 왕의 궁전은 무너졌습니다. 강력했던 히타이트는 이렇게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의문이 남습니다. 철을 독점하며 패권을 쥐었던 이 거대한 제국이 어떻게 단 하루 만에 무너질 수 있었을까요? 히타이트는 내륙의 고원에 자리한 나라였습니다. 바다와 연결된 항구가 없었기 때문에 해상 공격에 대한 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이 척박한 땅에는 철광석은 많았지만 식량은 부족했습니다. 그들은 교역으로 생존을 이어갔지만 바다민족의 등장으로 무역망이 끊겼습니다. 그 시기 제국은 이미 가뭄과 기근, 그리고 내부의 분열로 약해져 있었습니다. 왕권은 흔들렸고 백성과 군대는 굶주렸습니다. 결국 히타이트는 바다에서 밀려온 세력에게 속절없이 무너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다에서 온 자들, 바다민족, 그들은 누구였을까? 그렇다면 철을 독점하며 세상을 지배했던 이 강력한 제국을 무너뜨린 바다민족은 누구였을까요? 히타이트 멸망 직전, 지중해 전역을 휩쓴 정체불명의 세력. 그들은 해적도 군대도 아니었습니다. 문명이 붕괴한 뒤 살아남은 잔당들의 연합체였습니다. 에게해, 트로이, 사르데냐, 소아시아 해안에서 흘러온 난민, 용병, 노예, 약탈자들. 이들이 살기 위해 뭉친 생존 연합체가 이른바 바다민족이었습니다. 이들은 국가를 위한 전쟁이 아니라 살기 위한 약탈을 했습니다. 그래서 더 잔인했고 더 빨랐으며 규칙이 없었습니다. 명령 체계는 없었지만 굶주림과 생존이라는 본능이 그들의 리더였습니다. 바다민족의 진짜 무서움은 전략이 단순했지만 효과적이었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바다를 이동 통로로 사용했습니다. 육지의 군대는 보급이 필요했지만 그들은 바다 위에서 식량과 물자를 약탈하며 이동했습니다. 한 도시를 약탈하고 곧바로 배에 올라 다음 도시로 향했습니다. 고대 문명들은 대부분 해안선을 따라 존재했기에 그들의 항로는 곧 문명의 혈관이었습니다. 그들은 전면전이 아니라 무역과 항구를 끊는 전략적 테러 집단이었습니다. 교역에 의존하던 왕국들은 식량과 자원 공급이 막혀 스스로 붕괴했고 히타이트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히타이트, 미케네, 우가릿, 키프로스, 트로이, 이들은 불과 50년 사이에 차례로 무너졌습니다. 한 국가가 다른 국가를 정복한 것이 아니라 하나가 무너질 때마다 난민과 전사가 옆 나라로 흘러들며 세력을 키운 결과였습니다. 즉, 패배자가 다음 침공의 병사가 되는 구조. 무너진 도시의 생존자들이 다음 약탈에 참여하면서 세력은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결국 거대한 붕괴의 파도가 된 것입니다. 왕이나 지도자가 이끄는 군대는 명령 체계가 무너지면 싸움을 멈춥니다. 하지만 바다민족은 달랐습니다. 중심이 없었기에 무너질 중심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배 단위로 움직이며 필요할 때만 연합하고 상황이 끝나면 흩어졌습니다. 조직이 없는 조직, 질서가 없는 질서, 공포와 생존이 그들을 하나로 묶었습니다. 히타이트는 그들을 막기 위해 철의 전차 군단을 다시 소집했지만 전차는 평지에서만 강했습니다. 히타이트의 전차 부대는 싸워보지도 못한 채 후퇴했고 수도 하투샤는 불타올랐습니다. 그건 방어조차 불가능했던 압도적인 외부 침입의 증거였습니다. 하투샤는 3일 동안 불탔습니다. 왕궁도 신전도 기록보관소도 모두 사라졌습니다. 왕의 이름은 지워졌고 문명은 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이 남긴 철기 기술은 아시리아와 페르시아, 그리스로 전해져 새로운 문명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그들의 제국은 사라졌지만 그들의 철은 인류의 역사가 되었습니다.
철의 제국이 남긴 불길, 그리고 그 뒤를 삼킨 바다의 그림자. 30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 멸망의 진실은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오늘도 잡학의 정수와 함께 가려졌던 역사의 이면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몰랐던 이야기, 하지만 알고 나면 잊을 수 없는 이야기, 이야기 속 숨겨진 진실을 파헤치는 시간, 잡학의 정수. 구독은 다음 이야기의 열쇠입니다.